제 최종 학력은 중졸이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고교 중퇴죠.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시즌에 학교를 그만뒀으니까요. 사실 자퇴를 한다 그러면은 부류가 이렇잖아요. 학교 자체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했다. 교우관계의 문제, 예를 들면 학교 폭력이라든가 집단 따돌림이라든가, 그리고 집안 환경이 어려워서 혹은 정말 내 뜻이 있어서 이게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적용이 됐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일단 집안 사정이 좋지가 않았어요. 예를 들자면은 나라에서 지원하는 것, 그 다음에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은 저는 그 지원되는 시스템이 급식밖에 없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안 되겠다. 이렇게 지원도 받지 못하고 내 돈 주고, 부모님 돈이긴 하지만 이렇게 내 돈 주고 고등학교 3년을 다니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있을까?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잘 생각해봐요. 학교에 가는 이유가 뭘까요? 뭔가를 배우러 가는 거잖아요. 단순한 시간 때우기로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가서 공부를 하고 이 지식을 터득을 하고 그 지식을 토대로 이걸 사회 경험으로서 써먹어야 돼요. 근데 저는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앞에서 뭐라고 수업을 해도 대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를 내가 듣고 있어야 하나? 그리고 이걸 내가 듣는다고 해서 내가 이해가 될까? 아무것도 배울 게 없다면은 시간 낭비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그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 시간이면은 집안 사정이 안 좋았다고 했었죠. 그 시간이면은 아르바이트해서 돈이라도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 이유는 제 꿈을 위해서, 모기가 저의 자기개발, 물론 학교를 다니면서도 자기개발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시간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집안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했고, 그리고 돈을 벌고 나서 남는 시간에 자기개발을 해야 했고요. 그랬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그리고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서, 그리고 나의 꿈을 위해서 학교를 자퇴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저는 선생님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학생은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 제가 비보이 댄스팀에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활동을 했었는데 공연을 나가야 하고 연습을 해야 했기 때문에 학교에 나갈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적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중학교는 어떻게 졸업했는지 모르겠어요. 출석 일수가 현저히 모자랐는데 어떻게 중학교는 졸업을 하게 됐는데, 오, 모기. 사실 중학교 때도 선생님들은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저항을 많이 하던, 그리고 좀 많이 반항하던 이런 학생이었어요. 그렇다고 소위 말하는 일진들처럼 친구들하고 싸우거나 괴롭히거나 이런 학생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제가 맞고 다녔죠. 나름 학교에서는 조용한 학생이었는데 뭔가 학교에서 불합리한 지시가 내려지면은 제가 가장 먼저 선생님들한테 이건 불합리하다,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가장 먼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어이가 없는 거예요. 얘가 차라리 일진이거나 이런 애들이면은 그래, 혈기왕성하고 세상에 불만이 많으니까 그런 명분이라도 있겠다 라고 하겠는데, 얘는 학교에서 그냥저냥 조용히 지내는 애가 따박따박 대들고 말대꾸하고 반항하고, 게다가 학교에도 자주 나오지 않았어요. 선생님 입장에선 얘는 뭘까? 얘 뭐지? 얘 뭐야? <laughs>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번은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가장 크게 기억이 남았던 게, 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너 공부 성적도 굉장히 형편없고 체육을 잘하는 것도 아니야, 음악을 잘하는 것도 아니야, 미술을 잘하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네가 일진들 애들처럼 잘 나가? 너 잘하는 게 뭐냐? 이런 말을 들었었어요. 정말 쓸모없는 녀석이란 말까지 들었었는데 아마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그때가 아마 중학교 2학년이었는데 중2병의 시작이었죠. 정말 이런 사람을 내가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서까지 모셔야 하는가? 그리고 이런 말을 들으면서까지 내가 이 학교라는 공간에 갇혀 있어야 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참기 힘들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점점 더 엇나가기 시작했어요. 엇나갔다는 게 탈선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학교를 나가는 시간이 점점 더 줄어들었죠. 등교 거부 비슷했어요. 그때. 그러다 중학교 3학년 때쯤 됐을 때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어요. 저 자퇴하고 싶습니다. 어머니는 다른 대안책이 있냐? 학교를 자퇴하고 나면은 너는 무엇을 할 거냐? 나름의 그때 당시에 대안책을 말씀드렸는데 어머니는 아직 중학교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일단 중학교부터 졸업을 하고 다시 얘기해보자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중학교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진학을 하게 돼요.
사실 이 고등학교 진학도 굉장히 썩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학교를 가고 싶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고등학교를 일단 진학해보고 생각을 해보자. 그때가 되면 생각이 바뀌겠지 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을 했고 결론적으로는 이건 아니다 라는 결론이 섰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고등학교 때쯤 돼서 저희 집안 사정이 정말 심할 정도로 안 좋아졌었고, 중학교 때까지는 학교에서 그리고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보조금 비슷한 게 있었기 때문에 다닐만 했었거든요. 근데 집안 사정은 점점 안 좋아지고 이제 점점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도 없어지고 이 상황이 오고 나니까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리고 학교를 다녀야 될 의미를 상실해버린 거죠. 이 시간이면 나는 돈이라도 벌 수 있는데 왜 이 학교를 굳이 시간 버리고 돈 버리면서까지 내가 이곳을 다녀야 하나. 그래서 저는 어머니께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저 자퇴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머니는 중학교 때 하셨던 말씀을 똑같이 하셨어요. 그 다음에 대안책이 있냐? 그래서 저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나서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대안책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대안책을 생각해놨다. 그리고 어머니는 한 번 더 질문을 하세요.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냐? 네. 그래, 해라. 네가 후회하지 않으면은 네 맘대로 해봐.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다음날 선생님께 바로 말씀드렸습니다. 저 자퇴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은 저를 굉장히 설득하려고 많이 하셨겠죠. 너네 부모님은 뭐라고 하시디? 자퇴하라는데요? 뭐 그런 부모님이 다 있냐? 지금 패드립 하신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뭐 농담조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저희 어머니를 어떻게든 설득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퇴하기로 한 당일날 저희 어머니는 학교에 오셨고 저희 담임 선생님은 저희 어머니를 어떻게든 설득을 하려고 진짜 장시간을 뭐 얘가 학교를 자퇴를 하고 나면은 앞으로 인생 살기 힘들지 않겠냐, 뭐 어쨌니 저쨌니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 어머니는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자기가 후회 안 한다고 하니까 난 아들 믿는다. 여기에 도장 찍으면 되죠. 찍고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자퇴를 경험한 사람에게 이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과연 나중에 네가 나이를 먹고 결혼을 해서 네 애를 낳아서 네 애를 학교를 보냈다. 근데 네 애가 자퇴를 한다 그러면 어떡할 거냐? 저 결론적으로 얘기해드리자면은 저희 어머니랑 똑같은 선택을 할 거예요.
무슨 대안책이 있느냐, 그리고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느냐. 그렇다면 자퇴도 좋다 라는 생각을 해요. 학교라는 그 시스템 있잖아요. 그 교육 시스템. 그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시스템이 맞지 않다면 그것을 벗어나야죠. 저는 이 교육 시스템을 비판하려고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퍼즐 같은 거를 맞춰보셨을 거예요. 자기의 길이 있는 거거든요. 자기의 칸이 있는 거거든요. 퍼즐은. 근데 자기의 칸이 아닌데 억지로 끼워 맞춘다고 해서 그게 자신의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사회생활이던 학교생활이던 다 똑같아요. 내가 어울리지 않는 곳이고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라면은 과감하게 떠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는 성인분들도 계실 거고 고등학생분들도 계실 거고 중학생, 초등학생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자퇴를 권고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잘 생각해 보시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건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 라는 거를 먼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건가를 확실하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과감하게 포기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생각을 해보면은 학교를 자퇴하지 않고 남들처럼 대학교까지 졸업해서 회사에 다니면서 꼬박꼬박 월급 받으면서 이렇게 남들처럼 살아왔었으면 내 인생은 행복했을까? 라는 생각을 가끔 하긴 해요. 남들처럼 그렇게 살았다면은 지금의 제 모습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굉장히 후회했을 것 같아요. 확실한 신념과 확고한 의지가 있다면은 한 곳에서 고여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이고 고이다 못해 썩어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가 가장 하고 싶은 것, 이걸 찾아가는 게 가장 좋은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사는 거에 따라서 다 똑같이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고 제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유할 생각은 없어요. 선택은 당신들의 몫이에요.